추석 연휴 셋째 날인 오늘 대구 경북 고속도로는 대부분 원활한 교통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고속도로 교통 상황 한국도로공사 경북지역본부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박제은 리포터 전해주시죠.
네, 어제는 이른 아침 시각부터 하루 종일 고속도로가 몸살을 앓았었는데요. 지금은 언제 그랬냐는 듯 전반적으로 원활한 모습입니다. 먼저 경부고속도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북대구 나들목 부근으로 상하행서 모두 시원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중앙고속도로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화면 다부 부근인데요. 춘천이나 부산 양방향 모두 편안한 흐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중부 내륙고속도로 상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선산휴게소 일대로 차간 간격 넉넉하게 유지하고 있는데요. 다만 안개가 끼어있기 때문에 약간 조심 운전하셔야겠습니다. 계속해서 대구 포항간 고속도로 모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동분기점 부근으로 대구나 포항 어느 쪽으로 이동하셔도 제속도 충분히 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88고속도로인데요. 함양 나들목 부근으로 들어오고 나가는 차량들 매끄럽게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긴 추석 연휴가 중반으로 접어들었는데요. 오늘 하루는 39만 대 정도가 대구와 경북 지역을 빠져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끝까지 안전운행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한국도로공사 경북지역본부였습니다.